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래서 사십칠 편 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한 일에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다라고 하는 것이 일 절과 육 절까지 예, 말을 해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노랫말이 뭐냐면은 하나님을 찬양하라, 예배, 예배를 권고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을 올리며 예배를 드리는 것이 선하고 아름답고 마땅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올해는 여러분들이요 예배를 드리기를 여러분들요 늘 와서 예배를 드리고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목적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하나님을 찬양을 올리며 예배를 드리는 것이 뭐하다 그래요? 선하고 아름답고 마땅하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미하며 예배의 자리에 나온 사람들을 보면 오늘도 예배를 드리면 마음이 이렇게 드리면 악함이 사라져요, 안 사라져요? 마음이 악함이 사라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찬양을 하나님 앞에 했을 때 우리 모두는 최선의 모든 것이 아름답다, 안 아름답다? 아름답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것이 아름다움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신 선물이라는 거예요. 선물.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는 것이 뭐예요? 당연한 거다. 예배를 드리는 것이 당연한 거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찬양을 드려야 할 마땅한 하나님께서 이유를 이렇게 표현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예배를 드리고 아버지 앞에 찬양을 하고 영광을 돌리고 또 오늘도 와서 주일 예배를 드리고 구역 예배를 드리고 여러분들요 제단의 중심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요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을 보면 여러분들 첫째로는 하나님을 사랑했다라는 거예요. 솔로몬을 보면은 그 열왕기하 삼 장, 열왕기상 삼 장 삼 절과 오 절에 보면은 그들은 지혜로운 삶을 생활을 할 때 여러분들 어떻게 이제요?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삼 절에 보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부친 다윗의 법도를 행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산당에서 제사를 분향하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이렇게 예배를 드렸다 이 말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예배. 그래서 올해 한 해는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려서 목적으로 삼고 크게 영광을 돌리고 땅끝까지 전부 다 해결되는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했는데 입술로만 이렇게 말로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했어요. 진심으로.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렇게. 그래서 여러분들 보세요. 솔로몬을 보면은 백성도 사랑했어요. 백성들도 사랑하고 가족도 사랑하고 나라도 사랑했지만 하나님을 더 사랑했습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했어요. 그래서 자기를, 자기 자녀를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여기서 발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 이 아브라함도 보면 이삭이냐 하나님이냐 할 때에 이삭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택해요. 그래서 그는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를 드려요. 모세도 마찬가지예요. 모세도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모세도 보면 여러분들요, 출세, 출세하는 거냐 하나님이냐 할 때 그는 하나님을 택했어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스라엘 백성과 영적 전쟁에 들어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예배. 아버지를 사랑했어요. 솔로몬을 보면 여러분들요, 예배의 중심이 되었어요. 예배 중심. 그리고 제단 중심이, 제단에, 제단 중심이 되었어요. 그래서 솔로몬이 여러분들요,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했냐면 기브온의 산당에 가서 일천 번제를 드리시는 엄청 희생의 제물을 드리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제물의 소, 양, 비둘기 희생의 제물을 드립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비용만 해도 약 백만 불이 소요되는 돈을 주님 앞에 드리면서 예배를 드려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요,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자를 그렇게 기뻐하세요. 우리 하나님 여러분들 이 목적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은 예배의 중심, 제단의 중심 사람입니다. 일천번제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고 하나님은 그를 보고 굉장히 놀랐어요. 그리고 감탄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감동을 받았어요. 그에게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구하라고 하죠. 내가 무엇을, 무엇을 주기라. 뭐를 구합니까? 지혜를 달라고. 이 백성들을 이끌고 가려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뭐라고 합니까? 부두용화도 구하지 않고 그에게 엄청난 지혜를 허락하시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할렐루야. 여기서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복을 주신다 안 주신다? 여기 보면 크게 이 절이 말씀이에요. 보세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마땅하도다. 왜 그럴까요? 여기 보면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세우시며 이스라엘 흩어진 자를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뭐한다? 싸매 주시겠다. 싸매 주시겠다.
싸매 주시겠다. 이때 당시 여러분들 어떤 생활이었었냐면 바벨론에 의해서 거룩한 성읍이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성전도 파괴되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가 되어서 바벨 땅으로 끌려갔다가 낯선 이방 땅에서 이리저리 흩어지면서 살았어요. 그러면서 그들이 먹는 것이 목숨만 부지하고 먹고 살았던 그런 세월을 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그들의 예배를 드리게 하고 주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고 그들을 전부 다 나오게 하고 이제는 전부 다 아픔과 고통을 갖고 있고 오랜 방황 생활하는 그런 사람들을 전부 다 치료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올해는 그렇게 삼아요. 여러분들 싸매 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고 위로하시고 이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별들을 세시고 부르시는 능력을 지닌 창조자이시고 지혜의 원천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의 하나님의 질서 아래에 하나님의 권능 아래 있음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앞에 오만하거나 악한 세력은 멸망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예배는 여러분들 새해 첫 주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예배가 되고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려서 모든 것이 치료되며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리고 승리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예루살렘을 그 시대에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한 하나님이 거할 하나님의 약속이 축복 역사가 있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보면 우리 모두에게도 여러분들 과거에 가운데 무너지고 흩어지고 다친 것들을 드러내 주시고 주님이 고쳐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찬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요, 초목과 어린 짐승을 보살피시는 하나님, 보살피시는 하나님. 이것이 칠 절과 십일 절까지 여기 보면 여러분들 보세요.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여기서도 또 찬양이에요. 명령입니다. 예배. 이어서 여러분들 세상의 만물을 내리시는, 만물에 내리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여기서 노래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기서 노래하는 것이 팔 절과 구 절에 나오는 것을 보게 돼요. 팔 절과 구 절 시작. 그가 구름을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의 풀이 자라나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기 새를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여기 보면 여러분도 보세요. 세상에 만물을 내리신 하나님의 섭리를 찬양하고 영광을 돌립니다.
구름과 비를 주관하시고, 그렇죠? 동식물을 포함하여 온갖 생명을 살리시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다. 능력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실 때에 비를 적절하게 주시고 어린 풀들이나 까마귀 새끼같이 민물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어루만져 주신다. 성장하도록 어루만져 주시고 여러분들 축복하시고 생육하고 치료하시는 걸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떨 때? 예배, 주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돌리고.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면 여러분들 십 절과 십일 절 시작. 여호와의 말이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이 기뻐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기뻐하신다. 여기 보면 힘은 전쟁, 과시하는 거지. 자기 잘난 거. 여기 보면 그런 걸 무력을 뜻합니다. 무력을 믿고 전쟁을 일삼는 나라들은 하나님의 엄한 심판을 받는 역사가 일어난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무력을 자랑하는 것이 뭐예요? 우매자일 뿐이다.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여기 보면 사람의 다리라고 하는 것은 체력을 가리키는데 어떤 사람은 자기 건강도 막 과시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 걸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체력보다 기술보다 겸손하게 노력하는 모습을 보시며 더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여기 보면 여러분들 보세요. 다리가 사람이 억세다고 해도 기뻐하지 아니하고 십일 절에 여호와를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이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고 인자하심을 바라보는 자들을, 겸손한 자들을 주님이 뭐 하신다? 기뻐하신다. 기뻐하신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기 보면 십이 절로 이십 절까지는 뭐냐면은 시온의 하나님께서, 여기서도 십이 절에서도 또 그래요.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예배, 영광. 여기 보면 예루살렘, 시온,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또 말해줍니다. 모든 이스라엘, 시온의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을 뜻에 넘어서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삼 절 십오 절에 십삼 절 십오 절 시작. 그가 네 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며 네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부르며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 말씀이 아멘. 저와 여러분들은 이게 뭐냐면 우리 아버지 앞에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고 예배드리고 제단의 중심이 되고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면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복을 내려주시겠다. 이게 뭐냐면 외부로부터 대적들로부터 피해보지 않도록 내가 든든히 지켜주겠다. 든든히 약속해 주신 게 성문의 빗장을 견고히 닫아 걸어서 적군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하겠다. 할렐루야. 그렇게 해주시겠대. 성 안에 있는 자들이 복을 받을 것이다. 평안의 역사가 일어나게. 세상의 온갖 위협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받는 가정이 될 것이다. 저와 여러분이 되게 진정한 복이다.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하는 과정이 이렇게 엄청난 역사가 이루어진다라고 우리에게 평화의 밑장을 걸어서 보장해 주겠다. 그리고 여러분들 보세요. 그 안에 가죽을 배부르게 하고 밀로 풍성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경제적인 풍요를 주셔서 안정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해주시겠다. 해서 이 복된 명령이 어떻게 한대요? 빠르도록 하면서 이, 이렇게 된 것을 십오 절에 보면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고 그 말씀대로 속히 달린다. 이, 이 세상에 빠르게 넓게 퍼져나간다. 할렐루야. 퍼져나간다. 퍼져나간다. 그 사마리아 여인이 여러분들 예수님 만났을 때 남편은 별로 없는데요. 대화하다가 여러분들 예수 만나는 역사가 일어나요. 세상에 예수를 만나고 나서 여러분들 메시아라는 걸 알고 나서 여러분들 와보라. 그분을 만난 거 외에는 여러분들요 정말 이 산에도 말고 저 산에도 말고 지금 이따가 예배하는 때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여러분들 그가 예수 만나서 세상에 이 하나님의 그 모든 인생이 여러분들요 거꾸러졌던 인생이 완전히 다 치료되고 바뀌어지는 역사 일어나고 정말로 그 기쁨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풍성함으로 나아가서 복음을 전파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여러분들이 빠르게 넓게 퍼져나가는 귀한 역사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놀라운 역사. 그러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하냐면은 시온을 보호해 주겠다. 너희들은 하나님의 자녀를 통치하심을 섭리를 여기서 나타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 보면은 앞에 나온 여기 이 두 시편에 이 보면은 통치를 언급하잖아요. 사 절에 사 절에 여러분들 시작. 그가 별들을 수위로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우리 하나님 머리카락 하나도 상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다 세신 바가 되었고 너희들은 참새보다 귀하다고.
여러분들 내 백성들이 와서 예배드리고 부르짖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 복을 주시고 만나주시고 통치하시고 역사해 주신다, 안 해주신다? 역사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여러분들 그래서 예배를 게을리하는 자가 되지 마십시오. 예배를 게을리하는 자가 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 우리가 맨날 아침 저녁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하나님 때문에 중심이 되고 제장 중심이 되고 주님 앞에 찬양을 영광 돌리고 여러분들 정말로 삼 년간 작정기도를 하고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우리 아버지를 우리를 만나주시고 여러분들 희생의 제물을 드리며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함을 주시고 넘치는 역사 부어주시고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리는 걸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마다 얼마나 기쁘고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들 주님의 나라 여러분들 지경을 넓히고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릴 때 온 백성들 얼마나 막 기뻐하고 얼마만큼 달려와서 또 예물을 드리고 주님 앞 영광을 돌리나 여러분들 한 번쯤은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 주님이 이렇게 주신. 그러면서 여러분들 보세요. 별들을 세시에요. 팔 절에 보면은 팔 절에 또 뭐라고 하십니까? 시작. 그가 구름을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의 풀이 자라나게 하신다. 자라나게 하신다. 자라나게. 구름과 비를 준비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여기서 눈과 서리를 내시고 또 그것을 녹이고 물을 흐르게 하신다. 할렐루야. 응, 물을 흐르게 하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까도 목마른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나님께서 천지와 모든 통치하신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다 녹이시고 순종하게 하고 복종하게 하시고 너희들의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고 아버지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여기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물을 흐르게 다 녹인대 주님이. 그러면서 십육 절로 십팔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눈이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우박에 떡 부스러기를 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 추위를 감당하리요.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 중 물이 흐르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겨울에 찬바람이 눈서리가 봄이 오면 다 사라진다는 게, 하나님께서는 자연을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말씀을 보내주셔서 다 이루신다 안 이루신다? 다 이루신다. 여러분들 기뻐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요 이렇게 여기 주보에 이렇게 이제 성가대도 이렇게 찍었는데 그렇게 기쁠 수가 없어요.
어, 그렇게 기뻐요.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를 하신다. 그렇게 기뻐요. 재직, 재직 여러분의 여러분들 일월 십팔 일 날도 저기 뭐야 저기 저기 예, 직분자 교육 있잖아요. 여러분들 얼마나 기쁜 소식이에요. 감사해요. 너무 기쁜 소식. 하나님의 교회가 여러분들이요 영혼 구원이 여러분들 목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고 여러분들 얼마나 축복인 줄 아십니까? 만약의 경우 여러분들 승리하지 못했다라면, 여러분들 찌금하게 혼자 했다라면 그 일을 가, 가능했을까요? 아니잖아요. 얼마나 기쁘고 좋은지 몰라요. 하나님의 교회가 자꾸 더 부흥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 와서 말씀을 먹고 예배를 드리게 하고 여러분들 그 공동체가 전부 다 그렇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 주신 앞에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지 아십니까? 얼마나 기쁜. 하나님께서는 섭리하시고 말씀을 보내서 이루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참 기뻐요. 그럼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요 그 하나님의 교회에서 여러분들 전부 다 잔치를 해설해 준 거고, 여러분들 정말로 정말로 교, 교수 괜찮아요. 여러분들이요 와서 말씀을 가르치고 여러분들 얼마나 축복된 삶 우리에게 주님 인도하시고 얼마나 기쁜 일인지 몰라요. 말씀을 이루어지. 그래서 말씀으로 추위를 다 녹이시고 무르게 흐르게 하는 까닭은 뭐냐면 만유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그분의 창조자세요. 순종하고 복종. 그렇게 다 녹이시고 하나님께서 물을 흐르게 하시고 축복하신다는 소리. 창조자의 말씀대로 온 세상을 움직인다는 사실이에요. 순종하고 움직인다는 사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 모두는 우리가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순종하는 여호와를 찬양하고 믿음에 굳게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향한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보이시는 것이다. 보이신 게 뭐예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에 주시는 말씀이 뭐예요? 율법이에요. 율법. 야곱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을 여러분들 이름이요 상징하는. 여러분들 이 율법을 보고 알고 깨닫는 사람들은 뭐예요? 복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요 그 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고 그것을 낭독해주고 말씀을 주고 너희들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는 것을 보여주는 역사. 그래서 예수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하나님. 할렐루야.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주님 앞에 사랑하고 예배드리고 다 포기하잖아요. 아버지 일이 우선이에요. 자녀를 사랑하는 것도 아버지라면 먼저 다 포기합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아버지를 사랑하는 게 드릴 수밖에 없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다 매인 것이 끌어지게 하시고 경내를 넓히게 하시고 할렐루야, 평안함을 주시고 참 다 이루고 풍요로움을 주시고 할렐루야. 음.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마땅히 행할 거를 배워서 그 안에서 자라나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어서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히 임하고 여기 눈과 우박이 녹고 봄바람이 물이 녹듯이 저와 여러분들이 땅에 여러분들 살면서 막힌 것이 다 아, 열려지고 뚫려지는 역사 일어나고 매인 것이 다 끌려져서 아버지 앞에 크게 영광을 돌리는 귀한 역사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겸손한 자를 하나님이 붙드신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요동하지 않게 하시고. 시편 백사십칠 편 육 절에 보면은 여러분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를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려진다고 그랬거든요. 성도를 보면 여러분들 시편 삼십, 아니, 시편 삼 장 삼 편 오 절에 보면 내가 눕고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다윗이 여러분들 천만인이 나를 진을 치고 나를 악의 살을 딸, 딸, 딸려먹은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내가 누구 자는 것을 붙드셔서 축복의 길로 인도한다. 평안한 길로 인도하신다. 두려워하지 아니한대요. 의인은 주님께서 붙드십니다. 시편 삼십칠 편 십칠 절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신다. 그리고 의인은 절대로 요동하지 않습니다. 여호와께 짐을 맡기는 사람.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에 보면 짐을 여호와께 맡기는 자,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 내가 할라 하지 말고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은 요동함을 주님이 영원히 허락하지 않는답니다. 믿으십니까? 그때 주님이 그러세요.
주를 가까이 하고 따르는 자가 되십시오. 시편 육십삼 편 팔 절에 보면 나의 영혼은 주를 가까이 따르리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신다. 붙들어요. 항상 주와 함께하는 자가 되십시오. 시편 칠십삼 편 이십삼 절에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어떻게 해요? 붙드셨나이다. 우리 모두는 올해 여러분들요 예배, 제단 중심이 되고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려서 여러분들 이러한 축복 역사가 일어나고 아버지 영광이 드러나는 귀한 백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통성기도.